하나님을 열망하라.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팔월 첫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아브라함 기도회가 있습니다. 내일부터 한 주간 교회와 가족 그리고 나라를 위한 아브라함 기도회를 갖습니다. 중직자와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교인 신분증 발급에 대한 안내입니다. 우리 교회는 교인 신분증 바코드로 출입자 명단을 관리하면서 코로나 상황에 대처하고 있습니다. 아직 출입 바코드를 발급받지 못한 성도님께서는 스마트 요람을 활용하거나 카카오톡 범어교회 신분증 또는 행정사무실로 발급 신청을 하면 됩니다. 아울러 예배 인원 산정을 위해 코로나 백신 접종 후에는 교구 사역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방역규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가운데 청년부 여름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다음 주일인 팔월 팔일 오후 두 시 본당에서 시험을 이기는 지혜라는 주제로 청년부 여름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의 세 가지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묵상하는 과정을 통해 시험을 이기는 청년들로 무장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팔월 첫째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